십오 일 열린 이병헌 오십억 협박 사건의 선고 공판에서 피의자 모델 이지연과 걸그룹 멤버 다희에게 각각 일 년 이 개월, 일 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선고 공판 직후 이지연 어머니의 심경을 전해들을 수 있었는데요.
아무 생각 안 나요 지금은. 그냥 음, 변호사님하고 판결문 보고서 결정을 해야겠죠. 근데 뭐 어쨌든 사회를 무리, 사회에 무리를 일으킨 건 사실이잖아요. 그 부분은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자식 잘못 키운 죄 그것도 반성하면서 살 거예요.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부분. 예. 재판 과정에 제가 허위를 올리겠어요? 네, 근데 여러 경로로 애기가 뭐, 뭐 자랑했던 부분도 있고 그 신기하니까 월드스타니까 신기하니까 자랑했던 부분도 있고 하니까 뭐 단톡방이나 이런 데서 그게 많이 올라갔던 부분이라 여러 사람이 알고 있는
딸 이지연에게 전하고픈 말을 묻자 그동안 소위 꽃뱀으로 몰렸던 점에 억울했던 심경을 드러냈는데요.
그냥 마음 차분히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래도 그 처음에는 그 형도 형이지만은 애기가 원했던 거는 그 자기가 이렇게 막 그런 식으로 매도되는 거, 그 부분에서 많이 억울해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지금, 지금 돌아가는 상황, 상황으로는 어느 정도 대부분 분들이 그 애기들 입장에서 많이 이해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답답한 부분은 풀렸어요. 그러니까 이제 단지 이제 형이 이렇게 나와서 그 부분에는 조금 그렇긴 한데 이제 의논을 해봐요. 뭐가 약은 제가 넣어드리고, 넣어주고 있거든요. 예. 저희가 진짜 아무것 어디에도 의지할 수 없을 때 네티즌 분들이 그래도 저희한테 어느 정도 힘이 됐었거든요. 그 부분은 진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.
실형 선고로 일단은 마무리가 된 이병헌 오십억 협박 사건. 이번 선고 공판 결과가 과연 항소심으로 이어질지 여부에 이목이 집중됩니다.